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선생님, 저희가 윤달 윤달 많이 거리잖아요.
네. 네네네.
뭐 생일 말할 때도 항상 윤달을 붙여서 말하는 경우도 있고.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윤달 관련 속설 중에 윤달에 결혼하지 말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얘기는 사실일까요?
사실이겠죠? 왜냐면 우리가 우, 윤달은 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 맞죠?
네.
우리가 절기가 있어요.
네.
이십사 절기. 그걸 맞추기 위해서 한 달을 공달을 맞는 걸 윤달이라고 그래요. 그 윤달을 한 달을 채우기 위해서 이십사 절기하고 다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음,
일 년, 일 년에.
네.
그 남은 달을 윤달이라고 하는데요.
음,
우리가 윤달에는 결혼하지 말라는 이유는 단지 한 가지의 이유도 있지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는 이 윤달에는 결혼식을 안 시켰다고 그래요. 어른들이.
음,
왜? 이거는 우리나라에 내려오는 고유의 속설인 거예요. 윤달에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귀신이 없는 날이기 때문에, 손이 없는 날이기 때문에 산소 이장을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예전에 왜 전통 혼례를 보면은 시암탁을 잡아놓고 암탁 수탁 해갖고 맞절 하잖아요.
음.
뒤에 병풍 쳐놓고.
네네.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티비에서든 방송 매개체에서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런 매개체에서도 이때 할 때 이 지역마다 풍수가 다 틀린데요.
음,
풍수 지리에 보면은 대나무가 됐든 먼, 먼 나무가 됐든 항상 올려놓고 우리가 맞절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그게 우리 옛 조상님을 불러다 놓고 조상과 조상과의 결혼식도 되고 집안과의 집안에 대한 결혼식도 된다고 그래요.
음, 네. 음,
근데 우리가 윤달에 결혼을 하게 되면은 우리 조상님들이 찾아오지 못한다고 그래요. 속설이 찾아오지 못해서 만약의 경우 윤달에 결혼을 하게, 하게 되면은 부부에도 금실이 갈 수가 있다.
네네.
금이 간다.
음, 금이 간다.
어, 평탄하게 살지를 못하고 오래도록 같이 못하고 부부해로 백년해로 가야지 되는 우리나라의 속설인데 어떤 나라든 똑같을 거예요.
네네. 네.
아마 그런 거는. 근데 이런 특유의 윤달의 귀신이 오지를 못하니까 귀신이 없는 날이다 보니까 결혼식 하는 걸 갖다가 금했다고 해요.
아, 조상님들이 아예 오지를 못하니까.
예, 오지를 못하니까 조상한테 인사를 해야지.
네네.
어? 웬 왜 그러잖아, 옛말에 박씨 집안에 시집 갔으면 박씨 집안 귀신이 돼야지!
음.
그 어르신들 했던 말, 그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윤달에는 조상님이 내려오지를 못해서 결혼식을 하면은 조상님한테 큰 예의가 벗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윤달에는 결혼식을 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럼 조상이 화가 나서 조상님들이 좀 잘 안 돌봐주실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네.
그런 의미에서 윤달에는 결혼식을 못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윤달에는 왜 우리가 식목일에도 많이 벌초를 하고 신목일에도 많이 산소 이장을 해요.
음. 네.
한식날이라고 하죠, 그거를.
음.
어, 근데 윤달에는 한식날, 그 날짜에 맞춰서 만약에 산소 이장을 했던지 아니면 산소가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옮겨야 된다고 할 때는 윤달에 하는 거예요.
음.
제가 얼마 전에 어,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 중에 어른이 돌아가셨어요.
음.
그래갖고 수목장을 갔다 왔는데 반했잖아요.
왜요?
터가 너무 좋은 거야. 수목장 터가.
아, 네네.
왜 잔디장 따로 있고 수목장 따로 있고 아니면 우리나라의 막장이 따로 있고, 안 그러면 그 뭐라고 하죠?
음. 네.
그 안에 납골당, 납골당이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나 죽으면 수목장 해줘 그랬어요.
아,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런 문화들이요. 우리가 예전에 고리타분했던 문화는 아이고 아이고 요령 흔들면서 이제 <laughs> 죽으면 언제 가나 하면서 요령 흔들었던 시절이 아니에요. 이제는 그런 문화가 없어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윤달에도 가보니까 윤달에도 꽉 찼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산소 이장하고 해갖고 빠갖고 삼십 년 보관을 하는데 삼십 년 있다가는 흙에서 흙으로 돌아가라고 삼십 년 동안 금액을 내고 삼십 년 후에는 금액을 안 낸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만큼 장례 이게 문화가 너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음, 그렇죠. 네.
너무 좋은 거야.
네.
제가 그래서 한, 웃으면서 하는 말이, 야, 우리 딴 데 가지 말자. 우리 여기를 정해놓고 너도 죽으면 일로 오고 나도 죽으면 여기로 오자.
네.
언니 그래도 돼? 우리 죽어서 여기서 만나면 되지. 뭐 딴 데로 가냐? 그랬더니 깔깔깔 웃는 거야.
네.
언니 그렇게 될까? 이제 안 가면 되지. 내가 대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전 시민은 대전 시민들의 그 잔디장이 나라에서 하는 게 따로 있고 지역마다 다 따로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다 따로 있고, 만약에 이걸 알려드릴게요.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윤달을 꼈으니까.
네네.
만약에 피디님은 부산에 사시잖아요.
음.
주소지가 부산이면은 상관이 없어요. 한 분을 모시고 올 수가 있어요. 내 주소지로 해갖고, 그럼 시민에서 이렇게 나라에서 해주는 시민 그거를 쓸 수가 있는데, 만약의 경우 부모님 중에 아빠나 엄마가 돌아가셨어.
네. 음.
한 분이 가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분도 다른 지역에 계셔 또. 한 지역에 안 사시고.
음.
근데 아버님이 피디님 주소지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혼인 관계증명서를 띄면은 그분도 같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나란히는 못 누워요.
네.
그냥 들어온 게 순서라고 하더라고요. 들어온 대로.
네네.
그런 서비스들이 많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봐요.
네.
예, 예.
어, 어쨌든 윤달에 대해 오늘 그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예.
네. 감사합니다.
예.